안녕하세요, 김성우 코치입니다. 오늘은 또 이제 새로운 후원 선수를 모실 건데, 저희가 얼마 전에 영상 올리면서 후원 선수를 한 분 뽑아서 그분 이제 시합 나가시는 거를 전적으로 서포트를 하겠다. 그게 이제 운동이든 영양이든 불균형이든 뭐 재활이 됐건 뭐가 됐건 시합에 필요한 모든 걸 돕겠다라고 했었는데, 일단 제 옆에는 맡아서 담당을 진행해 주실 이제 박기영 선생님이시고요. 제가 이제 앞선 영상에서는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저희 부모님을 담당하시는 제 가족을 믿고 맡길 수 있을 정도의 이제 실력이 된 선생님입니다. <laughs> 부담스럽나요? <laughs> 네, 어쨌든 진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다 맡길 수 있는 선생님이고 일도 너무 잘하시는 분인데, 자 이제 오늘 후원 선수로 오신 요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신청해주신 분들 중에 유일하게 트레이너가 아닌 직업이 따로 있으신 분인데 또 유튜버예요. 네, 한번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야수 비스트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공인회계사 안성수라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거 후원 선수 딱 영상 딱 뜨자마자 지원서를 써놨는데 이게 영상이 잠깐 내려갔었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약간 좀 실망을 한 상태에서 그래도 지원은 해놨으니까 메일이나 보내보자 해서 보냈거든요. 그때 그냥 오전에 업무 좀 안 하면서 그냥 좀 열심히 써서 보냈는데 저는 솔직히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냥 한번 질러보자는 식으로 평소에 이제 보던 채널에 보냈는데 이렇게까지 좋은 기회를 주시게 될 줄은 몰랐고, 네. 앞으로 좀 열심히, 저도 진짜 기대 많이 하고 왔거든요. 되게 많이 봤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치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laughs> 이게 좀 이따 줄게요. 좀 이따 줄 거예요. <laughs> 마이크 좀. 네. 일단 기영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PCA 그랑프리 선수랑 그리고 이제 나바에도 이제 상위권 입상한 선수랑 같이 운동을 하고 있고, 운동을 하면서 이제 선수의 운동 강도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몸으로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잘 도와드릴 텐데, 저 구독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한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왜냐면은 이게 뭐 채널 운영하시니까 아시겠지만 어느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분, 구독자가 있는 분들이 구독을 하면은 그걸 공개로 해주시는 분들은 떠요. 나를 이제 구독한 사람 해가지고 뭐 구독 이 사람 구독자 몇 명 있다 몇 명 있다 하는데, 야수 비스트라는 걸 되게 예전에 봤었거든. 그래서 일단 이 사람 유튜브 하시는 분은 야수 이렇게 해서 지원을 하셨잖아요. 또 직업도 트레이너가 아니고 또 집도 근처고, 그리고 또 이제 애초에 내 채널도 있고 나도 홍보해드릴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하자라고 보내주셨어요. 근데 거기에 아 콜! 그리고 또 저희 팀장님이 고대인데 대한민국은 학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런 것도 있었고, 또 근처에 계신 분이라서 더 자주 뵙고 한 번 더 운동식도 같이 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연락을 드려서 모셨고, 또 일단 우리 야수님의 몸 상태를 먼저 체크하기 전에, 듣기 전에 일단 우리 사진이랑 봤을 때 어떤 게 또 보였는지 한번 얘기를 듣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사진으로만 지금 체크를 했었을 때는 상당히 뭐 균형미도 좀 나와 있으셨고, 다만 이제 시합이나 이런 부분을 준비를 해보고 싶으신, 그죠?
네, 안 해봤어가지고. 네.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어서 다이어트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갖고 계시니까 좀 이런 부분을 좀 같이 터치해 나갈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어깨랑 팔 쪽에 대한 보완도 조금은 가지시면, 오, 이 백 자세가 훨씬 더 나으신데요? 저도 오늘 아까 가서 이제 physique 경기를 아예 보고 왔었는데 확실하게 판가름 가는 게 어깨 라인이나 이제 아예 상위권 레벨에서 흉근에 대해서 흉근이 얼만큼 발달하고 얼만큼 분리가 되는지가 확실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같이 보완해 나가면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동하셔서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마이크 들고 있습니다.
<laughs> 가장 하실 때 불편하신 부위가 어떤 부분이 불편하세요?
일단 하체 운동할 때 고관절을 찝히고 그 영상을 찍어봐도 왼쪽이 좀 굴곡이 덜 나오고
네. 고관절이 찝히시고, 아니, 굴곡이 덜 나오시는 거.
그리고 이제 상체 운동을 할 때는 왼쪽 손목이 좀 아픈 경우가 있고
손목이 어느 쪽이 많이 불편하세요?
이쪽이 오른쪽이 좀 네.
안쪽으로? 요거 같은 케이스는 한번 봐야지 알 것 같긴 하네요. 원래 대부분이 손목이 불편하시면은 이제 내 몸에서 근위부에서 원위부로 밀어내는 힘이 가장 쉽게 반영이 되는 힘이기 때문에 손목 바깥쪽에 대한 통증을 많이 요소하세요. 근데 지금 안쪽이 불편하다고 하는 거는 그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대체로 힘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여기까지 파악을 좀 해보면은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스쿼트 같은 거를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그냥 제자리에서 스쿼트 한다 생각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앉아 보실게요. 편안하게 하나 둘. 좌측 같은 경우에서는 아예 벌어지기 시작해요. 고관절이 아예 회전이 돼 있으세요. 우리가 우측 고관절은 안쪽으로 정확히 무게를 받아줄 수 있는 형태를 취하는 반면에 좌측은 좀 많이 빠져있는 형태가 되고, 그러면서 둔근에 대한 수축감은 확실하게 나타나지가 않아요. 수축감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걸 내가 접지라는 형태를 완성시켰을 때 좌측 발 같은 경우에서는 조금 더 무게중심선의 이동이 제한이 걸리신 상태세요. 그렇다 보니까 굴곡근에 대한 활성화도 잘 나타나지 않고 그 기량이 되는 둔근과 햄스트링의 작용이 조금 부족해지신 상태라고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잃어버린 기능들이죠. 좀 기능이 상실되었다 이런 부분을 좀 바꿔놓을 수 있게끔 다시 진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기능 운동은 같이 가볍게 하실 건데, 가장 저희가 그 신경을 많이 써서 진행을 하는 거는 발목의 안정성을 체크를 하는 동작이고요. 그와 더불어서 내 고관절의 제어가 어떻게 들어가고 굴곡근과 신전근이 얼만큼 작용해 주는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single leg deadlift를 저희는 좀 많이 부탁을 드려요. 한번 자세를 보여주실까요?
그렇죠. 싱글 레그를 해주실 때 첫 번째는 발목과 무릎이 앞을 볼 수 있게 발의 구조를 조정시켜 주세요. 그렇죠. 호흡 들이켜서 한번 떨어져 보실게요. 하나, 둘. 그렇죠. 앉으려고 하는 것 자체가 현재 앞쪽에 있는 굴곡근의 활성화가 잘 안 일어나시는 상태세요. 그 부분은 그냥 인지만 지금 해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호흡 들이키면서 천천히 한 번 더 발목까지 수그려 보시겠습니다. 자, 대퇴골의 회전도 같이 일어나고 상체의 각도 좋죠. 조금 더 어긋나기 시작해요. 반대발도 한번 해보실까요? 그렇죠. 조금 더 깊게 숙여 보실 건데 이번에는 왼발보다 조금 더 편하시죠? 하실 때 지금. 네. 우리 왼발을 이렇게 옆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든 상태에서 나 뒤차기를 할 거야 하면서 서서히 밀어주면서 상체가 같이 떨어질 수 있게 해볼게요. 그렇죠. 뒤꿈치가 우리 뒤통수 평행한 상태에서 앞발 꾹 밟으면서 일어나 보실게요. 둘, 하나만 더, 셋. 지금 하실 때 안정성에 대한 부분만 생각을 하면은 좌측보다 우측이 지금 뛰어나신 건 알겠죠? 그럼 내 몸은 바벨이라는 불안정한 무게를 가지고 궤적을 그려 나갈 때 좀 더 안전한 곳을 찾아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실 때 점점 우측으로만 무게를 받아가시는 거고, 그게 나중에 고관절의 변형과 척추 변형까지 지금 이루어지실 수 있는 거세요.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발목의 가동성이랑 접지를 먼저 좀 확인을 많이 하도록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원판이 땅에 찍히지는 않게 해주세요. 찍히는 즉시 무게축을 아예 그냥 원판에 실어버리고 일어나시면 허리에 부담이 되거든요.
천천히 가보시겠습니다. 하나. 그렇죠. 왼발 찍어 누르면서. 그렇죠. 둘. Up.
단순히 허리를 접어가는 과정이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렇죠. 직근끼리 맞물려 들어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앉으려 하지 마시고 발 앞축의 무게가 같이 실릴 수 있게
여덟. 여기 뒷발 이제 조금씩 더 넣어주실게요.
뒷차기 한다 생각하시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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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올라와요? 자, 하나 더. 열. 그렇죠. 괜찮아요. 불안정한 환경으로 내가 던져질수록 발은 조금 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반대발도 한번 가보실게요. 다시 둘. 그렇죠. 지금 내가 고관절이 정면보다 아예 외전 바깥으로 돌기 시작하시거든요. 같이 정면을 바라본다 생각하시고 다시 가보실게요.
천천히. 좀 더 깊게 떨어질 겁니다. 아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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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죠. 그리고 일어나세요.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제가 발이 요족이 되게 심해요.
네. 아, 요족.
좀 평발 반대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제 회원님들 중에서도 동족이 있으신데 요족이 갖는 특성 중에 하나가 발 허리뼈라고 하는 요 발 등 쪽에 좀 부하가 많이 걸리세요. 압력이 좀 높아지세요. 그러면서 내가 운동할 때 충분히 불안정성을 띄울 수 있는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마사지볼로 발바닥 좀 쓱쓱 풀어주시면서, 그리고 된다라면은 비복근에 대해서 오금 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막이 좀 존재합니다. 그 친구들도 같이 풀어주는 거 좀 필요로 하세요. 여기서 발목 힘이 좌측이 좀 많이 부족한 걸 판단이 되어서 하나만 더 해보실까 싶어요. 하나는 우리 원판을 오히려 밟으면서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카프 레이즈를 원판 밟고 가보실 건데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띄워주십시오. 네. 자, 그 상태에서 알고 계신 카프 레이즈 한번 해보실게요. 하나, 그렇죠. 카프 레이즈는 내 몸을 위로 던지는 게 아니라 올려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나누어요. 발바닥을 평행을 만든다 라고 생각하면서 올라와 보십시오.
평행.
그렇죠. 내가 누른다라는 감각을 단순히 종아리를 수축시키는 감각으로 헷갈리시는 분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평행을 만든다라는 것 자체가 발목의 힘을 쓰기가 좋아집니다.
조금 더 올라가실게요. 여섯. 무릎 과신전 조금 피해주시고 다시 일곱. 저 팡 뛰는 게 아니라 지그시 밀어주십시오. 여덟.
자, 오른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셋. 밟고 돌아오지 말고 1초 견딘다 생각해 보실게요. 넷. 1초 견딘다. 그렇죠.
보고 계실게요. 다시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아홉.
왼발은 조금 더 불안감이 있어서 우리 남은 원파 하나 있으니까 오른손에다가 잡아놓고 같이 좀 가보실게요. 오른손 잡고 왼발로 밟아서.
둘, 셋. 수평. 다시 넷. 잘 안 되죠? 넷. 수평. 그쵸.
무릎 과신전을 하면은 단순히 누르는 힘이 직근을 통해서 코어로 연결되기가 어려워요.
발 많이 힘드신데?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지금 한번 스쿼트 자세를 다시 한번 취해보시긴 하실 거예요. 둔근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하고 들어가면 좀 더 잘 보이겠지만 발 앞부분이 같이 사용된다 정도에서 어떻게 변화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앉아보실게요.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지 말고 앉아보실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더 우리 대퇴골이 살짝 더 내외되는 너무 대외쪽으로 돌아가 있는 게 조금 줄긴 하세요. 느껴지실 때 아까 말씀하신 봉공근이 찝힌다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도 찝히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막 심하진 않은데 근데 아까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네네. 어디가 지금 가장 느껴지세요?
그러니까 이쪽 여기 사타구니 쪽에서 이렇게.
왼발이 무너지신 상태에서 진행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기능을 살짝만 살려주시는 단계예요. 그래가지고 아직은 조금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시작을 하실 때 어떻게 보면 약간 길만 살짝 보여드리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좌우측의 발 균형이 많이 무너지면서 한쪽, 특히 왼쪽 같은 경우에서 허벅지가 외전되는 경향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방금 말씀하신 봉공근이나 이런 부위가 좀 같이 찝혀 들어가실 수는 있으세요. 이 여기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그 위에 정렬 상태를 맞춰가면서 우리 조금씩 운동의 변화를 좀 가져가는 거를 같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를 통해서 자세 평가를 하고 기능 운동을 싱글 데드리프트, single calf raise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나서 다시 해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좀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앉을 때 훨씬 좀 쑥 앉아진다고 해야 되나? 이게 훨씬 이렇게 다리가 좀 잘 밀리면서 이렇게 앉아지는 것 같고, 이게 제가 평소에도 발에는 좀 관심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누가 옆에서 이게 문제라고 찝어주질 않으니까 내가 백날 발 운동을 해도 뭔가 이렇게 포인트를 못 잡으니까 계속 그냥 겉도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좀 정확히 좀 찾아 느낌이라서 좀 희망을 보는 것 같습니다.
기원 선생님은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좀 해서 어느 시합을 내보내실 건가요?
<laughs> 아무래도 처음에 말씀하셨던 게 지금 physique에 대한 지금 생각도 좀 있으시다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지금 뭐 아까 영상으로도 보셨겠지만 등이나 등어깨 부분이 상당히 좋으세요. 그래서 원하시는 physique 방향 쪽으로 저희가 같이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좀 많이 할 거고요. 그리고 왼발이 무너졌다라는 거는 왼쪽 코어가 거의 사용이 안 된다라는 거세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오른쪽 견갑이나 이런 데 불편감을 느끼실 수 있는 거고요. 실제로 지금 손목이나 이런 부분도 체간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나타날 가능성이 제일 높다라고 말씀 먼저 드릴게요.
예.
네.
그래서 언제 시합 나가시는 거죠? <laughs>
언제를 희망하고 계실까요? <laughs>
제가 좀 체지방을 좀 많이 빼야 될 것 같아서 저는 한 여름 정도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내년 여름이시죠?
네.
<laughs>
올 하반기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네네.
하반기 정도면 충분히 시간을 최대한 맞춰서 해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이끌어가 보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긴 합니다.
네.
그럼 뭐 나가시고 싶은 단체나 이런 건 따로 없으시고요?
네, 아직은 그런 건 없어요.
또 일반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사실 뭐 야근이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식단 이런 게 좀 어려워서 좀 오히려 구독자분들이 보실 때는 오히려 좀 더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야수님께서 본인이 느끼시기에 좀 이렇게 효과를 봤다고 했고, 좀 한 가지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 인체 움직임을 볼 때 되게 많은 걸 봐요. 뭐 어디서부터 힘이 출발하는지, 지금 어디서부터 뭐가 이제 틀어졌는지, 아니면 우리가 잡고 있을 때 손에 뼈가 27개거든요.
네.
어디에 무게가 실리는지까지. 근데 뭐 외측에 실리는지 내측에 실리는지 위쪽에 실리는지 아래에 실리는지 그거에 따라서 운동은 되는 부위가 완전 다 달라져요. 인대가 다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각도 1도 때문에 통증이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 결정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좀 그렇게 디테일하게 잘 보는 선생님께서 담당해서 진행을 해주실 거니까 저희가 이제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두 가지 운동 정도만 해봤지만 따로 이제 더 많은 숙제들을 내드릴 겁니다. 또 그걸 최대한 하시고 이제 웨이트 습관도 잡아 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야수님과 박기영 코치님과 저 이제 셋이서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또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또 이제 야수님 채널에 before after 영상들이나 과정들도 올라갈 예정인 거잖아요.
올라가죠.
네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시고 몸이 비슷하다든지 아니면은 좀 내 운동에 대해서 내 몸에 대해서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야수님 채널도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고 저희 영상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매번 촬영을 하진 않을 거고 아무래도 하반기다 보니까 중간쯤 이제 좀 다이어트가 된 시점에서 한번 촬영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시합 직전에 또 한번 촬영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변하는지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시고 다음번에 변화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